오구구 오. 와, 맥주다. 복땡아, 이게 누구야? 복땡아? 아들 머리 왜 이렇게 커요? <laughs>
One, two, three. I.
아이 예뻐. 오구구. 오. <laughs> 오, 진짜? 아이고, 잘하네. 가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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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까꾸 까꾸 까꾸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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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얼마 만에 술이야. 지난번에 거는 엄청 미연수였어, 미연수. 여기 이쪽으로. 짠! 와, 맥주다. <laughs> 맥주다, 맥주. 응. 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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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. 어, 그렇게 잘 웃어. 어. 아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. 복땡아, 복땡아. <laughs> 아이고 힘들어. 어이구 잘한다. <laughs> 복땡아, 복땡아. 여기 보세요. 여기 여기. 여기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한다. 여기 보세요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하네. 여기 보세요. 어이구 잘한다. 우와. 우와. 오. 오. 여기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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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이구 그렇지. 여기 여기 여기. 여기. 잠깐 쉴게요. 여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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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이고 잘했어. 복땡아, 이게 누구야? 복땡아? 복땡아? 아이고 힘들어? 여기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아이고 예뻐. 아? 핸드폰 왜 이렇게 잘 봐? 어, 아들. 아이고 예뻐. <laughs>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까라까라까라까라까라. 까라까라까라까라까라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음, 우리 애기 예뻐. 목이 꺾였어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허이샤 허이샤 발차기. 어이구 배 벗어. 배를 벗어 배를 벗어 아들. 아이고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 그렇지. 아이고 잘했지. 아이고 잘했지. 엄마 봐봐. 그렇지. 아이고 잘했지. 엄마 봐봐. <laughs> 아이고 예뻐. <laughs> 어이구 어이구 잘했죠. 아이고 예뻐. 은우야 조금만 화이팅. 어이구 잘했죠. 어이구 잘했죠. 아이고 잘했죠. 아이고 잘했죠. 아이고 잘했죠. 어이구 잘하네. 앞으로 가려고? 어? 맞아? 아이고.
오. 어. 야. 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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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. 아이고, 제대로 터졌죠. 아, 제대로 엉아리 터졌죠요. 어, 어, 아, 음. 잘했어요. 어, 잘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 <laughs> 아이고, 예뻐라. 음. 사랑해, 원우야. 오. 오. 어, 어, 그렇구나. 얼만큼 사랑해? 하늘만큼 땅만큼이나? 아, 오늘에는 뭐 하면서 놀까? 뭐 놀고 싶어? 응? 엄마랑 얘기하면서 놀고 싶어? 그래? 음, 음, 밖에 나가고 싶다고? 근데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. 집에서 놀까? <laughs> 그래? 집에서 놀자. <laughs> 원우야, 원우야, 원우야. 아이고 잘했죠. 이렇게 돌리고. 오, 원우야. 까꾸 까꾸. 원우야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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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원우야, 원우야. 아야야 아야야. 왜 카메라만 보면 멈추는데? 아야 아야 아야. 웃었어? 우리 원우 웃었어? 원우 웃었어? 원우야, 원우야, 원우야. 전 냄새 난다. 원우야, 하야, 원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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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우야. 포즈 뭐야? 하, 하, 태권, 또. 태권도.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. 오, 오. 원우야, 아빠 보지 마. 원우야. 오, 원우야. 어이구, 트름 시켜줬어요, 아빠가. 트름 끙 했어요? 아이고, 예뻐. 트름 끙 했어요? 트름 했다?
아이고 예뻐. 오, 아빠 머리 왜 이렇게 커요? 아들. <laughs> 아들 머리 왜 이렇게 커요? <laughs>
너는 무슨 조문이야? 응? 딱따구리야? 자꾸 막 박아. <laughs>
얼굴로 입으로 딱따구리처럼 딱딱딱딱딱딱. 좋아요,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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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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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